니는 그렇게 옛날에 있었던 일 갖고 그렇게 감정을 품고 말이지. 아, 맛있는 거. 쪼꼬 빨리 와. 오라 할 때. 쪼꼬. 쪼꼬 자. 쪼꼬야. 쪼꼬 것도 있네. 여기 있네. 맛있는 거. 쪼꼬 우리 화해하자. 자, 화해하자. 응. 쪼꼬. 일로 와. 일로 와. 응. 일로 와. 이. 야. 아니야. 자, 화해하자 우리. 네. 우리 쪼꼬 예쁘니? 쪼꼬야, 우리 화해하자. 빨리 온나. 쪼꼬. 미안해. 아줌마가 그때 막대기로 쑤셔서 마음을 많이 다쳤구나. 미안해. 이제 얼굴 보자. 우리 쪼꼬 착하다. 아, 맛있는 거. 자, 쪼꼬야. 자, 아이고 맛있는 거. 마음 풀어라. 자자자자. 자자자자. 아유 잘 먹네. 아유 잘 먹네. 맛있어? 이제 일로 와. 아줌마랑 화해하자 이제.